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켜누입니다. 오늘도 룬테라를 해볼 건데요. 오늘 해볼 덱은 조금 특이합니다. 어떤 덱이냐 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마라이 데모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어인족인데 근육이 장난이 아니죠. 아무튼 소환시 네 덱의 비용이 육 이상인 무작위 주문 다섯 장을 생성하는데 그 주문의 비용은 삼이 됩니다. 최소 삼 코스트 줄여줘. 십짜리 주문을 만약에 만들면 칠 코스트를 줄여줍니다. 최강 주문, 뭐 어머니의 부름 이런 거 나오면 십이 코스트인가 십삼 코스트짜리가 삼 코스트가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마라이 데모를 빠르게 소환한 다음에 이 날쌘 물지느러미로 소환시 네 덱에서 비용이 삼 이하인 주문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이 효과를 이용해서 바로 뽑아버릴 겁니다. 룬테라 시스템상 비용이 줄어든 카드가 덱에 들어가면 그 비용으로 쳐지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연계죠. 네, 그런데 소환시 내 덱에서 비용 삼 이하인 주문 한 장 뽑는다? 다른 삼 이하짜리 주문 있으면 어떡해? 그래서 다른 삼 이하짜리 주문은 과감하게 삭제했습니다. 넣지 않았습니다. 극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죠. 그래서 덱이 좀 약하긴 해. 이게 춤추는 물방울이 너프를 먹었잖아요. 예전에는 이게 조율이 붙어 있었단 말이야. 주문 마나를 하나 회복해줘서 이걸로 엄청나게 버티기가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요걸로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인데요. 그래서 최대한 처음에 버틸 수 있게 영감을 주는 스승, 이 녹색숲 장, 장로 이런 걸로 버프를 줄 겁니다. 이 녀석들한테. 이런 유닛들을 쓴 이유는 그냥 드로우하기 위해서, 오직 드로우 때문에. 주문 드로우 카드를 쓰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삼 이하짜리가 좀 있어, 드로우하는 것 중에. 그래서 이걸 유닛으로 드로우를 메꾸려고 어쩔 수 없이 저value 카드들을 쓰다 보니까 요런 버프류 카드들을 계속해서 쓰면서 룰루 같은 걸로 이제 지원 받아가지고 능력치를 올려주거나 이런 식으로 버틸 겁니다. 버티기만 하면 무조건 이겨! 버티기만 하면 이깁니다. 엄마 캐리. 왜냐하면 마라이 데모니까요. 엄마 캐리 랭크전에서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크전 플레이. 비에고 오히려 좋아. 비에고는 고value 카드 훔쳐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하루살이로 나오는 그게 좀 역겹긴 한데 이거 초반에 버틸 수 있을라나? 마라이 데모 무조건 짚고 가야 되거든요.
어, 뭐야 이게! <laughs> 마, 말이 되냐 이게? 아, 좀 많이 속상한데? 정말 이러면 좀 많이 속상해. 이걸로 가자.
단팥빵은 감각을 날카롭게
공격력 필요 없어. 이거 뭐 수비력 주는 거면 룰루에 바르겠는데 공격력이기 때문에 안 바르겠습니다. 아, 이거 패 너무 안 좋다. 이게 뭘 뜻하는 걸까? 룰루 세 개? 나 놀리려고 이러는 건가? <laughs> 아, 나 진짜 서운하네. 군도의 노래? 왜 굳이? 이거 지금 죽이는 게 뭐 대단한 건가? 왜 굳이 이렇게 했을까요? 너무 곡한의 손해 아니야 이거? 방금 뭐지? 이 친구 지금 뭐 하고 싶은 걸까? 아, 이거 룰루 내기 좀 애매하네. 이거 그냥 터트릴까? 아니다. 이거 내고, 이거를 내고, 이거 하고, 아, 이거 쓸까 말까인데 씁시다 그냥. 쓰고 필드 불려놓자. 필드 불려놓고 행운의 두꺼비로 들어보는 식으로. 이거 잠깐만, 즉발하면 변덕쟁이. 아, 이거 추종자만 이걸로 변하네. 즉발 카드도 별로 안 좋네. 룰루 너무 별론데? 지원으로 갈까 말까. 큰 카드 하나 빼? 큰 카드 하나 빼자. 지금 드로우가 급한 게 아니고 룰루를 어떻게 털어야 돼. <laughs> 룰루 이거 뭐야. 저주받은 관리인? 얘 너무 돌아가는데 이러면? 멍청한 짓 했죠 이거는? 넌 좀 맞자. 그치, 룰루 털어. 룰루 어차피 존내 많아. 일회용 유닛으로 써. 그래요, 교환해주고. 괜찮아, 삼 코 삼 코 교환이야. 나 그리고 룰루 두 장 더 남았어. 아직 두 장 더 남았다. 날쌘 물질 얼음이. 아, 이거 데모만 나오면 완벽해. 최악의 포요? 이걸로 내가 뭐 이상한 짓 하려고 하는 줄 아나 보니. 룰루 나가고
신나게 웃어봐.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어차피 이 코스트로 뭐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칠흑의 창도 삼 코스트인데. 여기에 피해 입히면서 하나 뽑고 녹색쑥 장로로 다 버프 줄 수 있겠네요. 물진, 아, 데모 좀 나와라. 왜 이렇게 물진을 어미가 나오니?
목소리가 크게 크게.
이걸로 최후의 숨결 하나 끊던가 하자. 나중에 뭐 중요한 거 있으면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상대가 너무 똥덱인데? 비에고랑 쓰레쉬가 안 나왔나봐. 녹턴은 뭐 의미 없고. 이거, 이게 나와야 돼. 잠식하는 안개.
나도 웬만하면 기다려주고 싶은데 데모는 뽑아야 되는데. 이 지역이 빌지워터 지역이 유닛 뽑는 게 없거든요. 그게 문제야. 유닛을 뽑, 뽑으려고 하면 주문을 못 뽑고, 주문을 뽑으려고 하니까 유닛이 안 뽑히고, 하나만 뽑히면 되는데. 좋아, 최대한 버텨라. 카드 써가면서 버텨줘. 호원이야. 좋아, 최대한 버텨. 일, 이 버프 주고, 여기에다 할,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하자.
돈을 내면 점을 봐주지. 그게 규칙이라.
아, 춤추는 물방울 뭐야. 지 혼자 춤춰 왜. 이거 여기서 쓸모가 없어. 생으로 내면. 아, <laughs> 영감님 들어가세요. 좋아, 최대한 버텨. 잘한다. 아, 체력 회복 많이 넣었네. 잘한다 이 친구. 너무 보기 좋고.
구보시킨다.
잘해 잘해. 이 친구 잘해.
내가 왔다.
룰루 나가고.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룰루 세 개 다 보여줬어. 상대도 깜짝 놀랐을 거야. 이거 쇠약의 포효 나올 수 있으니까 또 각 주지 맙시다. 근데 이거 다음 턴에 너 막을 수 있냐? 못 막을 것 같은데? 데모 안 나와주나? 아씨, 거지들.
걱정 마. 이제 내가 알아서 하지.
거지같이 하네 게임. 인양, 인양으로 뽑아보자. 얘도 비에고랑 지금 안 나와. 파도의 공포. 아, 이러면 조금 애매한데? 오케이. 데모만. 데모! 아, 진짜 서운하네. 성가신 망령.
무지개색 청
뭐 하는 놈이야 이거.
침착하게.
덤벼봐라.
야, 이거 레벨업 해버렸네? 이러면 안 되는데. 걔가 엄청나게 패가 말렸나 보다. 이 정도까지 밀릴 그게 아닌데? 파도의 공포는 왜 넣었어 그리고? 무슨 생각이야? 이거 어디서 생성된 거냐? 아닌데 이거 넣은 건데? <laughs> 그림자 군도인데? 왜 이걸 넣었을까?
헛디디다니.
뭐 성가신 망령은 필요가 없어. 들어가든 말든 상관이 없어. 물방울 하나 더네. 아, 찝찝하네. 아, 얘는 왜 이렇게 잘 나와? 방금 들어갔는데. 거지 녀석들. 이거 어쩔 수 없다. 쟁취에까지 쓰자.
이걸 왜 처치하려고 했을까? <laughs> 쟁취에 쓰면서 올라가주고요. 다시 여기. 아, 잘못했다.
어디 한번 믿고 맡겨보라.
맞고 쟁취에로 올렸어야 됐는데. 바래지는 기억.
어, 손님들이 오셨군.
버프 주고. 다음 턴 끝났어. 근데 내 성가신 망령은 이야. 이건 냈으면 그냥 이긴 건데. 어? 지금이라도 해? 못 참지.
바다가 베푸는 친절에 늘 감사해라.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요? 너무 늦었다. 그냥 보고 이기고 다음 판으로 넘어갈게요. 착취. 야, 이거 빈, 또 빈칸을 하나 뚫어주네. 고맙다. 뽑고요. 물러서지 않는 영호. <laughs> 마라의 데모에 넣어줍니다. 팔 코스트짜리거든. 마무리. 게임 끝났지 뭐. 이런 식의 덱입니다. 일단 아셨죠? 프롤로그 보여드렸어요. 정식판 지금 갑니다. 아, 미포퀸? 미포퀸 좀 무섭다. 내가 미포한테 엄청나게 털릴 텐데. 마라이 데모는 좋아요. 아, 현혹시키는 마술사? 이거 들고 가는 게 맞을까? 아니야, 초반에 행운의 두꺼비 쓸 수 있는 거 찾는 게 나을 듯? 아니, 이번엔 또 왜 마라이 데모가 두 개지? 마라이 데모 두 개 나쁜 거 같은데? 베스트는 마라이 데모에 물지느러미 뽑혀서 바로 짝짝 나가는 거. 다코 오코 턴에 딱딱 하는 거. 주문마나 삼마나 세이브하고. 지금 너무 애매해. 드로우도 못 보고. 이거 도전자 걸리면 그때부터 골치 아파지거든요? 되게 약점이 너무 많아. 어? 유닛 낼 게 없나? 일단 행운의 두꺼비 냅시다.
눈을 주면 입을 열고 금을 주면 귀를
마라이 데모 나가는 것까지가 중요해. 일단은. 일단은 드로우보다는 주문 넣으면 그래도 운이 있으니까 바로 뽑을 수 있으니까 바로 뽑는 확률까지. 그리고 깊은 명상 있기 때문에 마라이 데모만 해놓으면 다음 턴에 또 바로 뽑을 수 있어요. 좋습니다.
고무닥이 필요해.
나도 바로 공격 할 거 없으니까. 여기에 또 뭐 강인한 버프 같은 거 넣어놨을 거야. 미포 쓰는 덱이기 때문에 안 넣어놨을 수가 없어.
나 지금부터 주문 마나만 세이브하고 존버해. 이거 괜히 마나 쓰지 마. 나 오 턴에 게임 끝나. 그게 상관없어. 나 오 턴에 게임 끝나 나는. 사 턴 내고 삼 마나에. 아, 저 발러 저거 씨. 다음 턴에 미포 내고 때릴란가 본데? 정찰 해가지고 두 번 때릴라고. 아, 도전자 세 개 개역겹네.
바다는 우리의 항로를
아, 섬길잡이 뭐야, 개역겹네. 어쩔 수 없어. 마라의 데모네.
지혜와 힘은 경험에서 우러나오지.
다음 턴에 오 코 삼 코니까 바로 뽑자마자 삼 코짜리 쓸 수 있습니다.
밀물처럼
설마 안 집히진 않겠지? 쟁취에 이런 거 집히진 않겠지? 깊은 명상에서 깊은 명상 하나 더 나온다거나 그럼 말도 안 되는 상황 벌어지지 않겠지?
돈부터 내실까?
나는 이득 교환만 계속 봐. 개체수 이득 교환만 봐. 수비 무조건 해야 돼. 나 지금 할 거 없어. 나 할 거 없어. 주문 카드 제대로 뽑아야 되는데. 자, 마라이 데모 할 일 다 했어. 엄마 할 일 다 했어. 엄마 좀 쉬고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 이제. 어, 얼음 지진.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룰루 내자 그냥.
내가 왔다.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게 근데 엄청나게 좋진 않거든요 지금.
모든 물결이 곧
아, 데미지가 일 모자라다. 장난까지 나오네. 이런 미친. 여기서 문어수다를 뽑냐. 아, 장난 개해봐야 이거 카드. 깊은 명상에 뽑 하겠지. 아, 이러면 또 이상해지는데 게임. 쟁취애를 더 위협적으로 봤으면 좋겠네요. 아, 거지 녀석. 거지 같은 짓만 골라서 하는 녀석. 어쩔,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왜 이래. 왜 피해 삼이니. 진짜 쓸모없어. 끈질긴 추격? 아, 세게 가네? 공격해. 공격 받아야지 어쩌겠어. 이거 하나 까놓고 삼 데미지에 하나 털 수 있게 만들어 놓고 한 번 더 공격하면 이것도 삼 데미지 방어할 수 있게. 오히려 좋을 수도? 나 지금 할 수 있는 거 없거든. 바로 공격하면 뭐 맞아야지. 방법 없어. 근데 미, 미스포춘이나 퀸이 있어서 욕심을 부린다? 갑판장 이거 욕심 부렸네. 싹 다 터트립시다. 시원하게 썰려나가죠?
여기서까지 안 쓰는 건 말도 안 되고 당연히 써야 됩니다. 이거 내고 이걸로 가면 되겠다. 싹 다 털고 미포 나올 수 있어. 간 볼라고 미포 안 낸 걸 수도 있어요. 이거 하나 내고 줌마나 세이브하는 게 나을까? 아니, 드로우 한 장 보자.
걱정 마. 이제 내가 알아서 하지.
물지느러미 나왔다. 이러면 무조건 뽑아요. 선택 잘했네. 좋아. 자가저라도 나왔다. 아, 근데 이거는 쓰레기인데? 물지느러미 뽑고 심판! 아, 근데 심판 에반데? <laughs> 너무 약해 애들이.
영웅이 필요.
이것도 결집할 것 같은데 느낌이?
내가 길을 좀 알지.
아씨, 이거 유닛으로 변화시켜가지고 퀸을 잡아먹던가 해야겠다. 애매하네. 공격력이 일만 높았어도. 이거 해놓자. 소환해놓고 방어선 구축. 이거 쟁취해로 올려가지고 두 개 다 볼 수 있거든요. 남은 두 장 뽑아낼 수 있거든. 이거 하면 소환되기 때문에 하루살이로. 갑판장. 이러면 각 나오는데? 심판 각 나오는데 이러면? 마라이 데모 내놓으면 수달로 변화시키고 삼삼 되지. 십 코스트 돼. 마라이 데모 내고 이거 바다사자로 변화시킨 다음에 심판각까지.
종족의 근원.
완벽하죠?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 침묵 매기면 침묵 매기면 상관없잖아. 이거 변신해서 주문보막 사라지잖아. 상관없어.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네가 끌어당기는 순간 지옥이 생... 아, 근데 전투 중인 아군 하나라 이거 땡겨줘야 되는데. 땡기려나 이거? 아, 안 땡기네. 거지 녀석. 기동대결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긴 우리 집이야.
쟁취해로 올리면 이 코스트라서 애매해지거든요. 아, 애매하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널 반겨줄 리는 없다.
좋아. 변신. 근데 변신시키면 이렇게 하면 전투 중인 모든 적 타격이기 때문에 다음 걸 막을 수가, 다음 턴 막는 게 좀 애매해지거든요.
이렇게만 가자. 상대가 내 의중을 읽었을 수 있어. 제가 지금 거의 실수 플레이 한 거거든요. 지금 침묵을 썼으면 안 됐는데.
명예가 나를 이끈다.
어, 근데 의심을 안 하네. 이거 패 한 장이라 이길 수 있거든요. 이거 진짜 실수했다. 큰 실수였거든요, 이거는. 상대가 내 의중을 읽을 수 있었는데 상대도 내가 실수한 거라고 생각한 거지.
내가 모를 줄 알았나?
감사합니다. 싹 다 쓸어버리기. 뭐 이 카드가 뭐든 간에 역전시킬 순 없어. 기껏해야 뭐 하나 정도 살릴 수 있겠지. 공격력 버프는 좀 무섭긴 하네. 잘못 막았네. 여기 막았어야 됐는데. 야, 여기다 줬으면 여기다 줬으면 킬각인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잘못 막았는데 얘가 또 실수했네. 이러면 <laughs> 이겼네. <laughs> 역시 아이언은 어썸해. 아이언은 어썸합니다. 자, 주문 두 개 뽑아볼까요? 쓰레기탄. 이것도 괜찮지. 쟁취해로 이거 올려서 또 주문 보겠습니다. 마라의 데모가 두 번 넣어놨기 때문에 여기 또 다섯 장이 들어있거든? 야, 이거 카드 보는 맛이 쏠쏠한데? 옛날 초등학교 문방구에서 유희왕 카드 서치해서 뽑던 약간 그런 느낌? 황제의 진영 나왔다. 끝났는데? 모래병사 여섯 개 때리면 게임 끝났잖아. 어썸. 이게 게임이다. 다다음 턴에 게임 끝났네요. 지금 제가 주문 마나가 없어가지고. 근데 다음 공격은 다 막을 수 있어. 쓰레기탄도 있고 뇌진탕 유발자도 있고, 안되면 쟁취해로 올리면서 방어해도 되고. 압도가 없거든, 이 카드에.
제가 지켜드리죠.
무조건 이겼어.
물 만난 물고기처럼.
겨울의 숨결. 동상에 모두 걸리게 하죠. 백발의 기동대.
조용히 들어가서 빠르게 친다.
<laughs>
다시 해보자.
자, 뭐가 나오든 승리는 확정됐네요. 미안하다. 게임 이렇게 끝내버렸네. 그냥 뇌진탕 유발자 써버리자. 이게 공격하면 두 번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막아놓겠습니다. 뭐 울며 겨자 먹기로 공격해야지. 너 수비할 건 아니잖아. 이걸 수비해? 말이 안 되는데? 음...
이번 턴에 그냥 하나 더 올릴 걸 그랬나? <laughs> 하나 더 뽑아볼 걸 그랬나? 근데 이거 지지부진하게 가다가 게임 또 터질 수도 있거든. 이상하게 질 수도 있어. 필드를 제가 채웠기 때문에 황제의 진영을 써도, 그래서 필드를 지금 제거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 안 그럼 다음 턴에 쟁취해로 하나 올리고 이걸로 필드 하나 지우면서 세 장 만들고 약점 노출 다 걸렸을 때 이걸로 빼서 치던가 그런 식으로 가던가. 이걸로 이번 턴에 개체수 하나 줄여놓고, 안 그러면 얘가 나갔던가. <laughs> 지금 얘 나갔네. 게임 나갔네. <laughs> 아, 이게 괜찮아 진짜. 초반 유닛 센 거 나오잖아요. 만약에 아이오니아 빌지워터에 다음 확장팩에 좀 더 센 애들 나와준다. 이러면 게임 끝나. 못 이겨 이거. 날쌘 물지느러미 하나 더 나왔네. 이거 좀 아까운데? 이거 하나 더 하자. 그러면 기환시키고 한 장 뽑고 돼지. 잠깐만, 기환시키고 하나 뽑고. 아, 이게 안 되네. 그냥 게임 끝내야겠다. 어쩌겠니?
흐름을 따라야지.
튕기는 부메랑. 음... 뭐 어떻게 튕겨도 다 죽을 것 같은데? 상대 나갔죠? 그럼 제 마음대로 합니다 이제. 짜증나긴 해. 이거 말도 안 되긴 한다. <laughs> 마무리. 재밌네요. 완전 사기 카드는 안 나왔는데 적절하게 제압기가 두 번 잡히면서 심판과 겨울의 숨결 두 번 잡히면서 승기를 가져왔습니다. 중간에 큰 실수 한 번 있었죠. 바다 표범은 작은 실수, 중간 실수인데 그 심판 썼을 때 그땐 진짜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 막는 거를 삼짜리를 막고 심판을 썼어야 됐는데 그 상대가 갑자기 왜 내절을 했는지 모르겠어. 내 유튜브 구독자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이번에 재밌게 이겨봤네요. 이거 괜찮아 진짜. 마라이 데모 이거 말도 안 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빌지워터를 쓰면 무조건 이 카드는 넣을 겁니다. 어떤 덱 컨셉에 상관없이. 그냥 말도 안 되잖아. 비용 육 이상인 무작위 주문 다섯 장. 이 뭐가 됐든 좋아. 안 좋을 수가 없어. 뭐가 나오든 좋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기 카드. 아무튼 그렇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덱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